아니요, 아니요. 제 발음은 항상 이렇게 정확합니다. 시폭탄, 시폭탄. 아, 욕을 할 리가. 욕을 할 거면 제대로 하지. 넌 또 뭐야? 아, 또 옐단이야? 얘 아픈데? 누가 봐도 아픈데? 야, 애가 잘나는데 응원을 하면 잘 수 있겠냐? 아니, 무슨 말 같자는 소리를. 그럼 살금살금 지나가면 되지 않을까? 부셔, 쟤를. 나와봐. 스컹뿡이네? 진화시켰네? 아, 머드숏을 쓸 걸 그랬나? 페인트를 왜 쓰냐, 니가. 니가 그걸 왜 쓰냐? 예림아! 아, 예림이 이게 안 되네. 괜찮아, 머드숏. 얘 독 달려있을 거야, 아마. 너무 안 아프고. 오케이. 독 달려있는 거 맞네. 다음 누구야? 나와봐. 직구리? 야, 직구리 누구더라? 모르겠지만 일단 척사광 나가봐. 아, 니가 직구리야? 지그재구리의 그 직구리? 응, 죽어. 죽어. 우리 사광이가 얼마나 센데. 달달하고. 척사광 고속이동 절대 배우지마. 절대 그런 거 배우지마. 박치기? 박치기를 굳이 배워야겠어? 쓸 일이 있을까? 있겠지 뭐. 언젠가 있겠지. 이시풀권 레벨업. 아니, 나는 되게 조용히 싸운 것 같은데. 너 안 싸웠어? 아니면 졌어? 왜 나만 두 마리랑 싸워, 임마? 아, 레파라다스 귀찮은데. 얘 악인데? 순수 악인데 아마.
순수 악, 악, 악! 그 왜 유격 훈련할 때 악으로 깡으로 그 악. 악으로! 깡으로! 그거, 그 악. 악으로. 악! 악입니다. 악. 응? 그 왜 악사가 증명할 때, 아니, 보험이 약속할 때 악사가 증명합니다. 그 악. 응. 아니, 지들이 더 시끄러워. 얘는 그리고 뭔데, 쟤. 아, 언제까지 그렇게 주눅 들어있을 거야, 얘는. 아니, 포켓몬을 3마리만 쓰니까 당연히 질 수도 있지, 멍충아. 얘는 또 뭐야. 들어가. 이거, 여기가, 뭐야, 이건 또. 어? 포퓰러다. 포플러구나. 정말 다들 느긋하셔. 어? 너무너무 느긋하셔. 나는 빨리 가고 싶은데. <laughs> 아니, 뭐, 어디서 충청도식 개그 좀 배워오셨어요? 미쳐버리겠구만. 깨졌슈? 괜찮아요. 깨지니까 접시지. 튕기면 플라스틱이요. 약간 요런 느낌이지? 좋네. 손가락 좀 흔들지 마. 흔들지 마. 너 그거 흔들지 마. 너 흔들면 랜덤으로 겁나 센 거 나오잖아. 괜찮아. 아침 햇살은 괜찮겠다. 오우, 야, 눈 아프다. 아가, 눈 아프다. 거기서 네가 피를 왜 회복하는데? 왜? 나는 알고 싶은데 좀? 뭐냐? 아침 햇살이랑 피 회복이랑 대체 무슨 상관이냐 근데? 기술 쓰지 마. 나만 때릴 거야. 예림이 피가 반피인데?
벌레 먹음이 거기서 왜 나와? 괜찮아. 메테오 떨어진 거 아니야. 용성군 떨어진 거 아니야. 괜찮아. 견딜만해. 내림이 뒤로 빼야겠다. 가서 힐하고 올 거 아니면. 픽시? 픽시 내구 엄청 높은데? 픽시가 노멀 페어리. 잠깐만요. 페어리 약점을 모르겠다. 기억이 안 나. 페어리가 강철이었나? 아, 독강철. 그지. 약점 찌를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방어시 벌레 0.5배. 얼음은? 아, 얼음 이거 너무 약한데? 풀. 풀 아무것도 없어. 야, 그럼 이씨 풀꽃 나가라. 답이 없다. 이거 핫삼 진화 빨리 시켜야겠는데? 미래가 없는데? 아, 페어리 너무 싫다. 풀의 맹세. 특공. 아, 이거밖에 안 달아? 급습. 아, 급수 안 맞았어. 에스퍼 아니지? 설마. 뭔데 그거? 해롱해롱이야? 아이, 혼란을 왜 걸어? 이거 봐! 내가 혼란 걸리면 꼭 이거 당한다니까? 영문을 모른 채 자신을 공격했다? 망게임이야 하여간 이거. 내가 혼란 걸면 상대방은 이거 더럽게 안 걸려. 됐다. 아우 짱나. 잘했어 이씨 풀꽃. 냉동빔? 냉동빔 너무 좋고. 근데 이거 명중이, 아, 명중 100이네? 더 이상 얼다바람이 필요가 없죠? 하지만 이상한 빛 지우기. 이 빛 쓸데가 없다 내가. 이거 누굴 선두로 둘까? 아, 미묘하네. 알아요. 삐삐한테 달의 돌 쓰면은 진화하죠. 제가 삐삐를 쓸 생각이 없습니다. 아, 여기 미로인데.
쪼까 귀찮겠구만. 이거 안 올라가도 되지 않나? 야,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언제 올라가냐? 어이구, 두 마리네? 이렇게 해볼까? 이거 한번 볼까? 팀 기술 한번 볼까? 궁금하긴 하니까. 자망칼의 토게틱이라고요? 하나는 강철이 하나는 페어리라고? 너무한 거 아니냐? 괜찮아. 강철은 밥이야. 불밥. 이거를 같이 쓰면 되는 거지 이제. 풀의 맹세 먼저 날아가고 새초미를 기다리고 있다. 들어갔다. 콤비네이션! 뭔가 어마어마한 연출은 없네? 심심한데? 내 기대랑 좀 다른데? 오, 불바다래. <gasps> 그래서 끝이야? 원시가 먼저 들어와? 잠깐만, 잠깐만. 너무한 거 아니냐고. 어? 아, 그냥 그게 끝이야? 딜이 두 번 들어가는 게 아니었어 이게? 그냥 한 번만 들어가 합체 기술로? 처음 써봐서 몰랐어. 아, 잡긴 잡았네. 이거 되게 쓰기 미묘하다. 못 쓰겠다 나는. 재밌네. 한 번 써볼 걸로는 괜찮네. 울트라 메커니즘? 그럼 무슨 메커니즘이야? 일단 내려가긴 해. 아니, 그거 아닌디. 새초미는 더 내려가. 너 피 없어. 괜히 싸우다가 피 떨어지지 마. 얘는 뭘 쓸까? 볼타입 쓸라나 설마? 바위나 땅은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타격기? 좋아. 얘 순수 격투잖아. 엎어치기 쓰는 애였나? 아! 잠깐만. 비행 써야 되지 않았나? 그치. 내가 착각했다. 벌겁이 공방 올라가는 거였나? 맞네. 괜찮아. 잡을 거야 아마. 오케이. 살짝 쫄았다잉.
어차피 두 번 쳤어야 돼. 어차피. 아! 아! 제가 원한 그림이 아닌데요. 아니, 레벨이 32라고? 벌써? 아, 내가 너무 체육관 위주로만 진행을 했나? 너무 야생 포켓몬이랑 안 싸웠나? 좀 심한데? 랩차가 장난 아닌데 이제? 야생 포켓몬이랑 동렙이 되면 안 돼, 이 게임이. 좋지 않아 그거. 구멍파기다. 옛날 창공날개랑 같은 거. 단점, 저 상태에선 지진 맞음. 아니, 너랑 싸우기 싫은데. 어, 쟤 에스퍼였나? 잠깐만 한번 쳐보자. 도감도 채울 겸. 아니다, 얘 고스트다. 데스마스. 특공이 아닌데 트릭가드를 쓰겠다고? 왜? 그걸 뺏겨갔어? 뭐하러? 떠도는 영혼이 되면 뭐가 좋은데? 아닌데? 그대로인데 나한텐? 궁금하네? 그럼 악타입 쓰자. 아, 이게 피가 좀 실패가 남아줬어야 되는데 기왕이면. 아, 제가 그 관 포켓몬 되는 개구나, 데스마스가. 오우 쉣. 어라? 일로 가야 되나 보네? 야, 들어와. 어디 게임이냐고요? 스위치. 닌텐도 스위치예요. 스콜피 독강철이었나? 독벌레였나? 시작 크로스. 포켓몬은 닌텐도용으로밖에 안 나와요.
독 걸리지 마라. 독 걸리지 마라. 오케이. 아, 독 걸리면 너무 귀찮아. 해독제 써야 되잖아. 자망칼? 새춤이 나와봐. 너 이 정도는 잡을 수 있지? 그지? 아, 설마 이거 못 잡겠냐고. 에이, 설마. 동렙인데. 이거 못 잡으면 좀 심하지. 아, 그치. 아, 이 정도는 잡지? 그래, 목탄도 달아줬는데. 아, 기우였어. 좀 쫄았어, 솔직히. 저기 있는 아이템 다 줍고 갑시다. 아까워. 어딨니? 카레 만들고 있냐고요? 귀찮아서 안 만드는데. 던짐이? 격투잖아. 잘 먹겠습니다. 역시 믿을 건 척사광밖에 없다. 사광이가 너무 좋다. 새초미 진화 아직 멀었어? 쟤 36레벨에 하나? 34레벨인가? 잠깐만, 이거 내려가면 다시 못 올라오거든? 아, 상관없겠다. 강철 날개를 배운다고? 이거 옛날에 암흑가오 때 엄청 잘 써먹었던 기술인데? 그치, 이거 강철이거든. 와, 무친. 아, 근데 뭐든 다 버리기 아깝다. 배워가리기 버리죠.
일단은 아직은 핫삼이 안 돼서 저게 자석기가 아니긴 한데 뭐 어쨌든 쓸만할 거야. 누군데? 모래뱀 나왔네? 모래뱀 땅! 이게 땅일 거야 아마. 땅. 뭘로 패야 되냐? 모를 땐 시저 크로스. 이게 원킬이나. 아, 포켓몬을 잡지를 못해. 야, 나 얘, 뭐야? 야노아롱, 아, 해골몽이네? 고스트. 세차게 휘두르기. 살면 잡을 거야. <laughs> 타광아, 좀 적당히 좀 패, 임마. 좀 살살 패봐. 왜 이렇게 기합이 들어갔어? 애가 컨셉 그대로 가네. 한 번 더. 아, 이게 떨어지네. 아, 아하, 참, 요싱리스 또 나왔냐? 너무 싫고. 야, 마비만 제발. 마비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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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마비 걸리면 사람 미쳐버려요, 진짜. 아, 쟤 때문에 나무 열매. 아씨. 열매를 다 가져갔어? <laughs> 아, 그지 같은 놈들. 아, 진짜. 아, 이 상큼한 자식들. 아줌마. 뭐야, 뭐 왜 이렇게 무서워? 생긴 게. 아줌마야, 아저씨야? 아저씨네? 예술가 대수. 오씨, 야, 눈이 돌아가셨어. 쏘가스 독. 독 뭘로 패야 되지? 독 땅이지. 근데 얘 부유라서 땅 안 맞아. 얘 사실상 약점 없어. 나쁜 놈. 아, 거기서 연막을? 영경률이 떨어졌다.
오케이. 진짜 기억이 안 나네. 독 뭐 있지 또? 독 한번 보자. 땅 에스퍼 둘 다 없죠? 꼬지모? 꼬지모면은 바위 땅이거든요? 이건 예림이다. 이건 예림이다. 예림이가 혼자 다 한다 이거. 빡딜 넣을 수 있다 이거. 얘가 땅 바위인가 그래. 아니면 땅이거나. 어쨌든 물 두 배는 확실함. 바위까지 쓰면 물 4배고. 와, 바위는 없나 보네. 너 그 스톤 샤워 어씨 말도 못 나오네. 그거 함부로 쓰면 안 돼. 나 죽어, 죽어. 예림이 죽어. 예림이 누워. 스톤 샤워는 너무 무섭지. 애들 슬슬 최종 진화 시켜줘야 될 것 같긴 한데. 잠깐만. 이게 이러면 안 되는데요. 나 한 군데 덜 들렀거든요. 아이, 거창해. 벌써 산맥이 끝날 줄 몰랐지 뭐얌. 아? 이거야? 화석 왜 못하게. 이런 씨. 그냥 그대로 진행할 걸 그랬나 봅니다. 뻑. 근데 벌써 2시야. 슬슬 자야 돼. 마라카치 한번 싸워볼까? 마라카치구나. 얘가 독풀인가 그냥 풀인가 그걸 모르겠네. 일단 한번 때려봐. 풀이었나 봅니다. 이게 원킬이 나네. 아, 참나.
괜찮아. 도감은 저기 소드에서 채우면 돼. 어차피 소드가 본캐요. 검돌이. 6번 도로 통과. 여기는 무슨 마을이었지? 바우마을? 아닌데 바우마을은 두 번째인가 세 번째였는데? 첫 번째 마을이었나? 첫 번째는 터프, 두 번째가 바우다. 여기 뭐였지? 레터럴 마을. 고대 예술을 중심으로 번영해온 산간 마을. 여기는 유적이 있었나? <clears throat> 아, 폰만 잡으셨구나. 이런 오지라퍼들이 너무 고마워요. 얼마나 착해? 아, 오케이, 알겠어요. 굳이 근데 땡기진 않아요. 우리 애기들 슬슬 진화시켜주고 싶다. 포켓몬위키 잠깐만 뒤져볼게요. 얼음의 돌. 역린호수. 그럼 물의 돌은? 둘 다 역린호수에 있다네? 그럼 역린호수를 내일은 한번 갔다가 거기서 돌 2개 먹고 거기서 강챙이랑 나인테일 진화를 시키고 그 다음에 척사광이를 잠깐 본편으로 옮겨서 진화를 시켜주고 금속코트 갖고 와서 진화를 시키고 그 와중에 체이스비도 같이 통신교환으로. 그게 낫겠다. 그렇게 진행을 해볼게요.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 레터럴 마을까지 진행했습니다.